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오늘 헤어는 제가 집게핀으로 하루종일 머리 했을 때 좀 두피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집게핀 하는 방법으로 U핀 이용해서 한번 고정해 볼게요. 머리 비틀면서 손가락 하나 끼워서 그대로 돌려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돌려서 한 바퀴 돌려서 돌려서 이제 위쪽으로 가져가서 두피 가까이 붙여주실 때 위쪽 끝머리, 위쪽 끝머리, top 부분 끝머리 느슨해졌다면 횟수 반복해서 짱짱하게 돌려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이제 U핀 준비해 줄게요. 짱짱하게 돌린 상태여야만 U핀이 고정이 잘 돼요. 약간 느슨한 상태에서는 고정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짱짱한 상태에서 U핀 개수 상관없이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고정해서 끝머리 자연스럽게 두셔도 되고요. 아니면 끝머리 너무 길다면, 길고 지저분하다면 위쪽으로 올려서 U핀 이용해서 다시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고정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좀 집게핀 했을 때 너무 두피 아프신 분들은 이런 방법도 있다고 제가 알려드리고 싶어서 준비했고요. 응용해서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 남은 시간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